한국이 미국과의 관세 협상에서 3500억 달러를 투자하는 등의 조건으로 상호관세를 기존 25%에서 15%로 낮추기로 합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재계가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 관세를 더 낮출 수 있었다면 좋았겠지만, 경영 환경의 가장 큰 위협인 불확실성이라도 이제 해소됐다는 점이 긍정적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자동차 분야에서 기존 25%에서 15%로 관세를 낮췄고, 반도체나 의약품 등 주요 품목 관세에 대해서도 최혜국 대우를 약속받으면서 이번 관세 협상서 선방했다는 평가입니다. 하지만 이번 협상 타결로 재계 내에서는 남은 과제가 산적하다는 데에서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50%로 고정된 철강 분야 품목 관세 인하는 불발됐고, 주요 수출 품목인 반도체 관세도 아직 불확실합니다. 또 사실상 FTA가 무력화됐다는 것도 우려스러운 대목입니다. 한미 양국은 그동안 FTA에 따라 대부분의 상품을 무관세로 교역해왔는데 15%나 되는 관세가 부과되면서 한국의 실질적인 피해가 예상됩니다. 아울러 관세 인하 조건으로 붙은 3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 역시 재계의 험난한 미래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3500억 달러 규모의 막대한 추가 투자 여력 마련도 쉽지 않은 데다 대미 투자 강화 방침에 따른 국내 투자 약화로 산업 공동화 우려가 나옵니다. 뉴스토마토 박창욱입니다.